반갑습니다. 시라이시 나오미라고 합니다. 저는 일본 오사카에서 태어났고요. 오사카 아시죠? 가보신 적도 계신 분 많이 있을 거, 계실 건데요. 오사카에서 태어났고 학교까지 오사카에서 나갔습니다. 그리고 도쿄, 여기서 말하자면 서울이죠. 예, 거기서 오 년 정도 직장 생활을 하고 여기에 시집 오는 겁니다. 그래서 남편은 한국분, 한국 사람. 예, 제 사랑은 한국 사람입니다. 그리고 우리 애들은 사실은 세 명 있어요. 어, 오사카에서 태어났고 도쿄에서 하고 여기 왔는데 처음에 제가 한국말을 잘 몰랐어요. 안녕하세요. 그 다음에 고맙습니다. 아, 감사합니다. 그 두 가지만 아, 알고 건너왔어요. 그랬더니 우리 남편 좀 일본말을 했으니까 좀, 그리고 마음은 남편이가 좀 통하니까 괜찮은데 다른 사람 만날 때 너무 좀 긴장도 되고 한데 어쨌든 좋은 이미지를 지어야 되니까 그냥 무조건 웃고만 있었어요. 제가 애기, 아기, 아기 아니면 뭐 유치원생 이렇게 된 것 같은 느낌인 거예요. 그래서 말도 못하고 마음속에 있는 거 다 표출도 못하고 하니까 음, 너무 답답하고 그 다음에 예, 잠깐만요. <laughs> 너무 답답하고 음, 그래도 어쩔 수 없잖아요. 지금 생각하니까 그때 왜 여기서 학교를 안 나왔을까 후회를 합니다. 뭐 그때는 당시에 다문화 가정이라는 혜택이 그렇게 많, 많, 많지가 않았다고 보다도 전혀 없었죠, 사실은. 근데 그 속에서 제가 공부 수술을 해야 되고 하니까 한 손으로 사전, 한 손으로 연필 해가지고 어쨌든 열심히 들어야 되죠. 들어야 돼요. <laughs> 무조건 들어야 되니까 열심히 듣고 있으면 뭔가 한 가지만 자주 나오는 말이 있어요. 그거를 가타카나로 이렇게 일본말로 써가지고 발음 나오는 대로 해가지고 나중에 남편한테 これ何ですか? 이, 이거 무슨 뭐예요? 라고 물어보고 이렇게 하나하나 예, 그렇게 배웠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음, 그런 시기를 조금씩, 그러니까 아기부터 유치원, 초등학교, 중학교 그런 식으로 어, 성장 저도 했죠. 부산이 제가 너무 힘들었어요. 적응하기가. 죄송하지만 죄송한 얘기를 해야 되겠습니다. <laughs> 그래서 우리 딸이 사실은 엄마 말은 조심해 그랬어요. 너무 부정적인 말을 하면 한국 분들 좀 기분 나쁠까 봐 조심하라고 했는데 저도 방송일도 하고 하니까 알고 있지만 오늘 말은 한국에 대해서 욕을 하는 게 아닙니다. 아니고 어, 마지막으로도 하겠지만 이 나라가 벌써 저한테는 우리나라가 됐고 애들한테도 뭐 영향이 크니까 그래서 좋은 나라, 좋은 도시 부산이 되면 좋겠다 싶어서 말하겠습니다. 첫째, 와가지고 아, 오기 전에 이사를 어디로 가야 될지 모르니까 남편하고 케이티엑스하고 부산역 왔습니다. 부산역에서 또 서울 가는 기차표 끊으라고 갔는데 너무 불전, 불친절한 거예요. 그래서 뭘 저한테 뭐 서, 서울을 거는 건, 거는 건가처럼 저 잘못한 거 없는데 아 진짜예요. 그래서 제가 싸우신 거예요. 서울로 가신 거예요. 라는 말을 여기까지 나왔지만 좀 참았죠. 그런 식으로 해서 또 이사하고 왔, 왔을 때도 어디 길가에 나가면 신호등에서 어떤 아줌마 둘이가 아주머니 둘이가 그냥 이 얘기를 하고 있는데 저한테는 그냥 싸우는 것처럼 아, 드, 드, 듣는 거예요. 이제 와서 좀 많이 좋아졌는데 <laughs> 그때 당시에는 좀 충격적인 거예요. 아, 다 싸우고 있는 것처럼 보여가지고 좀 그랬고요. 그 다음에 두 번째, 역시나 교통 규칙. 일본에서는 아시다시피 교통을 잘 지키고 있습니다. 그래서 아, 제가 왔을 때 좀 나이가 드신 분 아시죠? 그 양심 냉장고라는 그런 티비가 있었는데, 근데 요즘은 좀 그래도 한국도 많이 지키고 계신 것 같아요. 근데 제가 운전하거든요. 여기서 한국에서 면허증 따고 운전 좋아하니까 운전하는데 세 번 정도 부딪힐 뻔했어요. 교통편이 아, 규칙을 잘 지키시면 좋겠고, 근데 제가 여기 와서 그런 것도 있지만 한국이 너무 좋아요. 왜냐하면 정이 많고 그 정이 너무 많아가지고 제가 여기 왔을 때 많이 도움이 됐던 게 외로웠죠. 사실은 왜 외롭냐면 명절 때, 음, 명절 때 뭐 추석이라든가 설날 때 일을 해야 되죠. 저는 그때 바로 일을 못 가요. 못 가니까 너무 그럴 때 외로웠고, 한때는 제가 그 아파트에서 보이는 낙동강이 우리 고향 가까운 데서 좀 비슷하니까 그런 거를 보면서 또 울었을 때도 있었고, 그리고 음, 한국 일단 음, 전에는 이런 거 있죠. 밥 먹었나? 밥 먹었나? 이게 식사하셨어요? 이거잖아요. 그래서 안 먹었으면 먹으란 드시란 소리인데 그런 거는 일본에서는 좀 개인주의가 요즘은 돼가지고 그런 게 너무 좋았고 그런 것 때문에 저는 위로를 많이 받았습니다. 어쨌든 우리 나라가 잘 되려면 그리고 부산이 잘 되려면 개인 개인의 의식이 잘 돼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 왜냐하면 우리 한국이 너무 경제적으로는 갑작스럽게 뭐 어떻게 보면 선진국이라고 할 수가 있다고 봅니다. 그런데 아직은 정신 세계가 약간 좀 조금 더 노력해야 되지 않나 싶어요. 좋은 부산, 좋은 나라가 되면 좋겠고 그런 의도로 했으니까 이해해 주시고 또 다음에 또 이런 기회가 있으면 또 바로 열심히 배우고 또 좋은 말씀 드리고자 합니다. 예, 오늘 많이 참아주시고 <laughs> 좋은 발음도 아니, 아닌데 들어주셔서 감사했습니다. 고맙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네.